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라카입니다. 자, 제가 오늘 스톰엑스 들고 왔는데요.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가량 조정을 주면서 최근에 저점 찍고 나서 단기 급등을 보이다가 오늘 상승분을 일정 수준 반납하고 있는데요. 특히 어제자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엄청난 폭등을 보이면서 거래대금이 역대급으로 터졌죠. 그래서 스톰엑스 코인에 세력이 유입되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자, 특히 어제 골든크로스가 한번 나와주면서 오늘 만약에 양전을 해주면서 상승 반전이 나온다면 단기 십 원까지 급등 가능할 거라고 예상되고요. 특히 어제 스톰엑스 말고도 화제가 된 코인이 하나 있죠. 자, 바로 이 어벨 코인인데요. 이 어벨 코인이 어제 하루 만에 무려 열 배 가까이 엄청난 폭등을 보이면서 지금 코인 시장에서 관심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자, 제가 어벨 코인 어제 영상을 한번 찍어 드렸었는데요. 자, 열일곱 시간 전에 촬영된 내용이니까 이 어벨 코인이 상장하기 전이죠. 자, 빗썸 거래소 최초 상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상장빔 열 배 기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어제 빗썸에 상장하고 얼마나 올랐습니까? 열 배 급등했죠. 제가 상승률 적중했고요. 자, 그래서 댓글로 이렇게 구독자분께서 남겨주셨는데요. 자, 귀신이네요. 열 배 오른 거 어떻게 아신 겁니까? 라고 답글 달아주셨고요. 자, 그래서 코인 투자는 감각이 정말로 중요하죠. 이 코인이 최초로 상장하는 단계다 보니 제가 최초 비상장 코인에서 상장하는 코인들은 상장빔 크게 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 급등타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위에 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육구육 오공팔삼 번으로 칠 번, 행운의 숫자 칠 번 문자 한 글자만 주시면요. 저희가 어벨코인 다음으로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세력 매집 코인을 여러분들께 종목 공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어벨코인 관련해서 어제 영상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상장한 이후에 절대 추격 매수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 불과 하루 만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가까이 손실을 보고 계실 텐데요. 자, 신규 상장 코인들 위험성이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들은 절대로 혼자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특히 코인 투자 경력 일 년 미만의 초보자분들께서는 더더욱 혼자 투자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자, 십만 원 투자로 천만 원 만들기 도전방에 입장하셔서 단기간에 적은 시도로 큰 수익 벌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관련 정보뿐만 아니라 급등 가능성 상당히 높은 코인 정보, 그리고 단기간에 이렇게 엄청난 시드 마련할 수 있었던 비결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일 번 한 글자만 문자 주시면 저희가 천만 원 만들기 도전방에 입장 링크 전송 드리고요. 절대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요. 저와 같은 코인 투자 전문가와 함께 하셔서 올해 불장을 여러분들의 해로 만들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이 스톰엑스 코인 한번 잡아드리면요. 자, 스톰엑스는 탈중앙 기반의 캐시백 플랫폼 코인이고요. 특히 업력이 약 십 년 정도 된 블록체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추가적인 가상자산 캐시백을 제공하는 멤버십 프로그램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시가총액은 대략 구백이십칠억 가까이 되고요. 자, 지금 상장거래소 보시면요. 업비트 물량이 오십육 점 팔 퍼센트가량 되고요. 바이낸스 이십이 점 육 퍼센트, 빗썸 오 점 일 퍼센트가량 되죠. 업비트 물량이 절반 이상이기 때문에 이 스톰엑스 코인 김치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특히 온라인 쇼핑을 통해서 이 스톰엑스 코인에 대한 캐시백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개념이 상당히 특이하죠. 그래서 자체적인 어플을 통해서 이 소비자들의 욕구를 충족시켜 주고 있는데요. 자, 누구든지 사용이 가능한 범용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를 통해서 앱을 다운을 받을 수 있고 천 개 가까이 되는 온라인 상점 중 하나를 방문해서 보상을 활성화하고 결제가 가능한 강점이 있고요. 그리고 보상 수준에 따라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팔십칠 점 오 퍼센트 가까이 되는 엄청난 캐시백까지 받을 수 있다는 강점이 있죠. 자, 현재 이베이를 필두로 지금 나이키와 아고다, 소노스 등 다수 브랜드와 전략적 제휴를 체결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최근에 단기 급등이 나왔지만 지금 트위터에서 발표되고 있는 호재 내용은 없는 상황인데요. 가장 최근에 발표된 내용은 유월 십사일자에 이렇게 스톰엑스에서 암호화폐 캐시백 제한을 활성화한다라는 내용밖에 없고요. 자, 이 말인즉슨 지금 스톰엑스에 세력이 유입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그래서 오늘 장 초반에는 지금 마이너스 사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지만 오후에 아마도 양전을 하면서 추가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상존하기 때문에 이 점은 모니터링 잘 하셔야겠죠. 다만 단기간에 저점 대비 약 백 퍼센트 가까이 엄청난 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스톰엑스 코인의 눈길을 돌리시기보다는 또는 앞서 말씀드린 어벨 코인에 눈길을 돌리시지 마시고요. 저희가 이 어벨 다음으로 열 배 가까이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 있는 알트코인 리스트 추려놨는데요. 해당 리스트 받아가시면서 장기 투자로 큰 수익 벌고 싶으신 분들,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 문자 주셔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대박 코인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스톰엑스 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